화에서 연희군과 연지영, 공길이, 우리 미장 신수혁이 압력솥 제작을 부탁하러 장춘생의 집을 찾아간 날에 일행들이 마주한 건 예상치 못한 죽음의 함정들이었죠. 장춘생이 외부인의 접근을 막기 위해 설치한 무기들은 형태들이 다양하면서도 정교했습니다. 구슬이 발사되는 대포와 줄을 잡아당기면 설치된 화살들 수십 발이 동시에 발사되는 장치까지 장영실의 후손답게 과학적 원리를 활용한 정교한 방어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그 직후 찾아왔는데요. 제산대군이 보낸 무술 고수들이 숲속에서 나타나 일행을 습격한 순간 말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자객들이 아니고 연희군과 연지영을 동시에 제거하려는 치밀한 계획하에 움직이는 정예 부대였죠. 칼날이 번뜩이며 사방에서 몰려드는 상황에서 연지영은 충격에 휩싸여 잠시 정신을 잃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서 주목해야 할 건 연지영과 연희군 사이의 미묘한 감정 변화였습니다. 장춘생 집에서의 위기 상황에서 연희군이 기절한 연지영을 부둥켜 안고 제발 정신 차리시오라며 절규했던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는 단순한 군신 관계를 넘어선 무언가가 흐르고 있었죠.